네, 안녕하세요. fusion 재진입니다. 오늘은 외국인 용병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전쟁 클랜이라면은 교류 등의 목적으로 한두 명 이상의 외국인들이 와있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보여드릴 친구는 지상, 공중 가리지 않고 다 일정 수준 이상의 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런 친구들이 많아지면은 클랜에도 분명 플러스적인 요소가 되겠죠. 영상들은 시간이 좀 지난 영상과 최근 영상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첫 번째는 좀 익숙한 조합이죠. 리그전 때 나왔던 골볼마 조합인데 통나무 발사기를 쓰지 않고 3점프와 시즈 훈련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입각은 12시부터 3시 라인으로 잡아주면서 슈퍼월브 2개를 사용해서 점프를 사용하지 않을 12시와 3시 라인도 유닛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준 다음에 본대 유닛들이 들어가줍니다. 골렘 넣어주고 마녀 넣어주고 뒤쪽에 시즈 훈련소로 본대와 같이 들어가주고요. 볼러와 영웅들까지 넣어주면서 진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한 조합이지만 단계별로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딱딱 진행을 해주고 있죠. 자, 이제 첫 번째 분노 들어가면서 투석기 라인 제거해주고 두 번째 점프로 홀 쪽 방까지 진입이 이루어집니다. 자, 지금 유닛들 아직까지는 죽지 않고 살아있고요. 두 번째 분노와 함께 홀이 열렸고요. 여기서 이제 무적과 함께 홀도 제거를 해주게 됩니다. 대칭형 배치 공략의 표본이죠. 12시와 3시 쪽도 마녀와 함께 유닛들이 살아가지고 중앙 라인 속도에 맞춰가며 정리가 되고 있고요. 시즈 훈련소에서 나오는 호그들은 10시 라인으로 가주면서 잔여 방어타워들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로얄 챔피언 사용이 안 됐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을 후반에 집어넣어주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로얄 챔피언 9시 쪽에 들어가면서 공격 마무리 돼가고 있고요. 리그전에서 이렇게 너무도 쉽게 완파를 하나 챙겨오게 됩니다. 다양한 조합을 사용하기 때문에 맵에 맞춰가면서 조합을 짜주는 모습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보고 두 번째 영상도 보러 가시죠. 두 번째 조합은 7번개 라벌 조합이고요. 먼저 7번개와 1재진을 사용을 해가지고 퀸과 투석기 그리고 석궁까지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영웅 파트로는 4시 쪽 남아있는 투석기와 독타라인을 제거해주면서 클랜성 병력까지 잡아주는 설계를 했는데요. 베이비 드래곤으로 5시 라인 정리해주고 도둑고블린과 아처로 3시 라인 정리해주면서 간단하게 길정리가 들어가고 슈퍼 월브로 투석기 쪽 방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얼음골렘과 킹, 퀸으로 저쪽 방에 진입을 시작해주게 돼요. 자, 얼굴 넣고 킹 투입해주고 지금 헤드헌터 한 마리가 빠져나온 거는 퀸도 빠르게 투입해주면서 잡아냈고요. 3시 쪽에서 로얄 챔피언 추가로 투입해주면서 영웅 3마리를 전부 다 초반 파트에 투자를 해줍니다. 자, 킹과 퀸으로 투석기 라인 제거해줬고 지금 석궁 3개가 때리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아파요. 킹 스킬로 최대한 버텨주면서 클랜성 유닛 빼내주고요. 그 사이에 퀸과 로얄 챔피언으로 독수리 타워 잡아주면서 초반 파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독 마법도 잘 사용해주면서 헤드헌터들은 잘 잡아냈는데 슈퍼 미니언이 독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한 마리가 지금 조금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아 있네요. 그래도 초반에 원했던 방타 라인 정리는 끝이 났고요. 지금 남아있는 방어타워 라인을 보시면은 라벌은 홀 쪽 방향 시작과 12시 쪽 시작 두 가지 길이 만들어졌는데 바람 방출기가 홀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12시 쪽부터 라벌을 진행해주는 게 더 유리한 루트가 되게 되고, 이제 라벌 들어가 주면서 뒤쪽에 워든도 잘 붙여주고 있습니다. 2차 라벌 11시 쪽에서 투입해주면서 전투비행선 투입해주죠. 저 전투비행선으로 홀 제거 노려주게 되고 그 타이밍에 헤드헌터와 함께 무적도 잘 들어가면서 로얄 챔피언도 이렇게 잡아내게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골벌마 조합과 정반대 스타일의 이러한 또 라벌 공격까지 숙련도가 있는 게 느껴지고요. 또 전투비행선 안에서는 라바와 도둑고블린이 나와주면서 탱킹도 도와주고 홀도 제거를 쉽게 해주고 있습니다. 게임 끝났죠? 네, 이렇게 완파가 나게 됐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도 보러 가시죠. 네, 이번에는 슈법 드래곤 조합입니다. 먼저 라바 넣어주고 뒤쪽에 벌룬 넣어주면서 전투비행선 들어가주고요. 전투비행선으로는 독수리타워 라인과 퀸 이렇게 제거를 노려주고 있습니다. 자, 분노와 함께 투명 들어가면서 독수리타워 제거됐고요. 계속 투명 이어주면서 방타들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넣었던 라바가 죽지 않고 살아가지고 상대방 클성 유닛도 꺼내버리네요. 자, 그러나 슈퍼 법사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광역 공격으로 아처들은 다 제거를 해줬고요. 슈퍼 미니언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초반 분위기 괜찮죠? 자, 지금 이제 라인을 보시면은 11시부터 12시 쪽 저 라인으로 드래곤 파트를 뿌려주게 되면은 투석기 두 개를 최대한 빠르게 잡아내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 보이고, 지금 킹과 퀸으로 1시 쪽부터 3시 라인 정리 들어가 주면서 본대 드래곤 파트는 11시부터 12시 라인으로 뿌려주면서 진입을 시작해줍니다. 뒤쪽에 워든 붙여주고 지금 벌룬도 이쁘게 잘 들어갔어요. 슈법 드래곤이었기 때문에 지금 시즈 머신이 없죠. 저 드래곤 파트로 홀까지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가는 길에 멀티 임페 등 지금 주요 방어 타워들이 있기 때문에 힐 스펠 하나 챙겨가지고 드래곤 체력 한번 보존시켜주고 있고, 킹, 퀸도 잘 살아있어서 드래곤 진행 라인을 좁혀주고 있습니다. 로얄 챔피언은 아직 안 들어간 상황이고요. 이것도 리그전 공격이었는데 이렇게 홀끝 설계를 할 만큼 자신감도 좀 있어 보이고요. 자, 이제 분노와 함께 무적 사용해주면서 홀을 드래곤으로 아주 순삭을 시켜버리고 있어요. 공격 너무 깔끔한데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로얄 챔피언은 5시 쪽에서 들어가주면서 잔여 방어타워 라인 정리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공격 말고도 퀸힐 호광, 퀸힐 라벌 등 퀸힐 기반 공격들도 상당히 좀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친구여서 좀 만능 용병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탐나는 인재죠? 네, 이 다음에는 퀸힐 호광 영상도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Will return the day when they are Our gaze is shifted upwards to the sky.
We crave for knowledge far in the unknown.
Our time has come to find what we weren't shown.